토란대는 독성이 있어서 아린 맛을 빼줘야 해요. 독성이 제거되지 않으면 먹었을 때 혀나 목이 아릴 수 있습니다. 삶은 토란대 육백 그램, 밀가루 한 스푼. 밀가루를 풀어서 삼십 분 담가주세요. 그대로 냄비로 옮겨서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삼 분간 삶아주세요. 찬물에 식혀주세요. 체에서 물을 빼주세요. 사 센티미터로 잘라주세요. 마늘 한 스푼, 식용유 한 스푼, 쪽파 다섯 대, 국간장 두 스푼, 어간장 두 스푼, 들깨가루 두 스푼, 들기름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볶음깨 한 스푼. 토란대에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좋은 레시피니까 좋아요와 친구분들께 공유 많이 해주세요. 고정 댓글에 자세한 레시피 적어놓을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